이공이사 비트로 부산오픈 챌린저 첫째 날 예선전 막이 올랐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도 많이 참여를 했는데요. 어, 그 가운데 가장 처음 승리 소식을 전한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신산희 선수입니다. 오늘 신산희 선수를 모시고 승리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산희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 정말 팽팽하게 어, 엎치락뒤치락 했습니다. 어, 쉬워 보이지 않은 승리였는데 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조, 아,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제 랭킹에 이제 챌린저에 참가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 약간 그 마지노선에 있는 랭킹인데, 아무래도 예선전이어도 저보다 무조건 랭킹 높은 선수들이랑 하기 때문에 좀 많이 배워보자라는 마음으로 들어갔고, 또 챌린저에서 아직 일 승이 없어서 또 반대로는 되게 이기고 싶은 마음이 컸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오늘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 아직, 아직도 긴장되고 그런 마음이 홀가분합니다. 일단은.
네, 말씀하신 대로 오늘 상대가 랭킹 사백 위대 터키 선수였습니다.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에 어, 또 경기 초반에 신산희 선수가 좀 어려움을 겪었던 그런 모습도 보이셨어요. 어, 그래서 오늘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가야겠다 중간에 생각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아무래도 저보다 랭킹이 높다는 거는 아무래도 뭔가 있는 거고 더 잘하는 거고, 그래서 처음 공을 맞대 보니까 스핀도 많이 걸리고 공도 강하고 해가지고 처음에 당황하긴 했는데, 어차피 나보다 잘하는 선수고 저는 부담 없이 그렇, 그리고 제 포핸드도 자신 있기 때문에 힘에서 한번 이겨보자. 그리고 유럽 선수 치고는 체구도 작아서 제가 한번 파워에서 이겨보려고 처음부터 좀 자신 있게 스윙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어, 이 세트 들어서는 양 선수가 약간 어수서지는, 어수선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신산희 선수가 굉장히 앞서 나가다가도 아, 조금 이게 첫 승에 대한 긴장감이 드셨었는지 이제 좀 다시 또 팽팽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어, 날씨도 조금 한몫했었던 것 같은데 어, 이 점, 어, 이 세트 어떻게 진행하셨는지 생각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일 세트 어렵게 따고 이 세트 사 대 영까지 벌렸는데, 그래서 아, 거의 승기를 잡았나? 라고 생각할 때쯤 바로 또 이제 긴장도 되고 이길 것 같으니까 좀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가 지금 아주 좋은 날씨긴 하지만 계속 이전에도 계속 시합을 뛰고 왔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힘들어서 많이 무너졌는데, 그래도 마지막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한 덕분에 마지막 힘을 내서 이 세트 땄던 것 같아요.
네, 신산희 선수가 최근에 가까운 일본 등 해외에서 투어를 계속 뛰고 계시잖아요.
네.
어, 또 그만큼 경험치를 쌓고 계시는데 어, 특히나 이 한국에서 홈에서 승리하셨다는 게 굉장히 값지고 소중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예선 이 라운드도 남아있고 그 다음에 오늘 응원을, 응원하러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어, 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제가 부산 챌린저 지금 삼 년째 오고 있는데 첫, 첫 해랑 두 번째 해 제가 딱 랭킹이 하나 차이로 이 년 연속 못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대기 아홉 번째로 여기 부산에 왔는데 결국 운 좋게 조금 많은 선수들이 철회를 해가지고 간신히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부산이랑은 조금 인연이 없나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좀 여기서 부산 분들 많이 응원해주시고 에너지 좀 받아서 큰 힘이 됐고, 어, 내일은 경기 더 잘 준비해가지고 본선까지 갈 수 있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이상 세종, 세종시청 신산희 선수와 함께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